자, 그럼 이제부터 실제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SPSS 분석하는 거는 되게 쉬워요. 이제 해볼게요. 여태까지 이론이 어려워서 그렇지 실제로 실습하는 거는 버튼 4-5번만 누르면 끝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우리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데이터 예제에서 그를 갖고 오시면 이런 분산 분석 데이터 예제 있죠? 그걸 갖고 와보세요. 실행. 자, 이제 같이 해보겠습니다. 실행해 보시고요. 자, 그러면 매장 구분에 강남, 강서, 강동, 강북 네 가지 매장이 구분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점수가 고객 만족도 점수입니다. 서비스인데. 자, 됐죠? 자, 그럼 이제부터 다 실행시켰죠? 이제부터 보겠습니다. 자, 분석, 평균 비교, 일원 배치 분산 분석. 자, 분석, 평균 비교, 일원 배치, 분산 분석. 자, 실행시키면, 자, 우리 본 것처럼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서비스 점수를 종속 변수에다가, 우리 검증 변수가 항상 오른쪽 위에 들어가죠? 모든 다 마찬가지 위에 들어갑니다. 오른쪽 위에 전부 다. 자, 매장 구분, 그룹 간의 분석을 해야 되니까 얘를 밑에다 집어넣을게요. 여기는 이제 요인이라는 말을 썼네요. 그죠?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사후 분석이라는 게 있습니다. 사후 분석을 들어가 볼게요. 사후 분석에 우리가 봤던 게 이제 보이네요. 그죠? 아까 전에 LSD라는 거 있었죠? 본페로니도 있었고 뭐가 쭉 있었죠? 자, 그 중에 제가 얘기했죠? LSD랑 다른 거랑 비교해 봤을 때 좀 에러가 나는 게 있다고. 그래서 LSD 한번 찍어 볼게요. 어떤 차이가 나는지. 그 다음에 Tukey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얘를 한번 찍어 볼게요. Tukey 또는 Dunlap 요걸 한번 찍어 볼게요. 세 가지 정도. 도대체 어떤 차이들이 발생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차이가 조금씩 난다 그랬잖아요. 네, 그걸 한번 볼게요. 자, 그 다음에 계속 버튼을 눌러볼게요. 계속. 그 다음에 옵션 들어가 볼게요. 옵션에서 기술 통계량, 평균하고 이런 걸 좀 봐야 되니까 얘랑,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분산 동질성 검정이 있어요. 분산의 동질성 검정. 우리 독립표본 T 검정할 때도 등분산, 이분산 검증했죠? 이것처럼 이렇게 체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평균이 얼마만큼 차이가 있는지를 그래프로 좀 그려봐야 되니까 평균 도표. 눈으로 봐야 되니까 얘를 찍어 볼게요. 세 개 체크.
자, 요거 3개 체크했죠? 그 다음에 계속 누르고, 그 다음에 확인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기술 통계에서 쭉 나오죠? 자, 그러면 평균 도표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딱 보더라도 강남하고 강서하고는 점수가 높은데 강동은 점수가 낮고요. 강북은 애매하게 중간에 걸려 있네요. 그죠? 자, 이런 그래프를 보고 도대체 그러면 어떻게 이게 차이가 나는 건가? 어떤 게 차이가 나지? 아니면 다 차이가 없나? 뭐 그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요 출력해 놓은 걸 이용해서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본 것처럼 기술통계 제일 앞에는 기술통계가 있죠? 자, 화면하고 여러분들 그 모니터하고 같이 보면서 이렇게 체크해 보세요. 자, 기술통계가 있어요. 각각의 데이터 개수에 따라고 평균이 쭉 나오죠? 그거는 좀 보시면 되고. 두 번째, ANOVA 모형의 가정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러이러한 조건일 때는 얘를 돌리고요. 이러이러한 조건이 아닐 때는 얘를 돌리세요. 우리 지난번에 해봤죠? 독립표본일 때, 이분산일 때, 등분산일 때 그 계산하는 방법이 틀렸어요. 그죠? 그래서 하기 전에 먼저 분산의 동질성을 검증해서 동질하면 위에 거, 이분산이면 밑에 거 이렇게 해석하는 거 해봤죠? 똑같아요. ANOVA도 집단이 3개 이상이니까 뭘 해야 되냐면, 그러면 그룹 간에 동질성이 있어요, 없어요? 이걸 가지고 보고 분산이 동질하다, 안 하다 이걸 검증해 줘야 됩니다. 그런데 분산의 요 두 개는 실제로 뭐 여기서 SPSS에서 제공되는 것보다는 이런 데서 제공되는데 요거는 주로 많이 안 쓰입니다. 안 쓰이고 요거를 주로 많이 봐요. 분산의 동질성에 보면은 바틀렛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SPSS는 요 검증 방법을 써서 이렇게 보여줍니다. 여러분들 기술 통계 바로 밑에 여기 있을 거예요. 그죠? 보이시죠? 얘는 무슨 말이냐면 이거예요. 분산이 동질합니까? 이거죠. 평균이 아니에요. 뮤가 아니고 시그마죠. 시그마라는 게 분산을 의미한다 그랬죠. 그래서 분산이 1번 그룹, 2번 그룹, 3번, 4번의 그룹이 모두 동질합니까? 라고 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자꾸 학생들이 헷갈려해요. 분산의 동질성 검증에서 차이가 있다 그럼 없다. 여기서 그룹이 동질하다 그러면 그룹 간의 차이가 없네요. 이게 아닙니다. 그룹 간의 차이는 뒤에 나오는 ANOVA를 분석을 해야 돼요. 분산의 동질성은 뭐냐면 ANOVA 분석을 할 때 그룹이 차이가 있다 없다를 A라는 방법을 쓸까요? B라는 방법을 쓸까요? 이걸 결정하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얘는 그룹의 평균 차이가 아닙니다.
자, 헷갈리지 마세요. 많이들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처음 통계학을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0.05보다 크다 작다, 크면 차이가 없고 작으면 차이가 있다, 이렇게 해석해 줬다 그랬죠. 그런데 그거를 평가하는 기준이 뭔지를 잘 보셔야 되는데, 이런 차이, 그룹 간의 차이 검정할 때는 좀 복잡하게 앞에 분산의 동질성이라는 걸 꼭 검증해 줘야 돼요. 그래서 착각들을 많이 해요. 거기서 차이가 없으면 그럼 그룹 간의 차이가 없는 거네? 이게 아니고 그룹 간의 분포의 차이를 보는 겁니다. 걔는 그룹 간의 평균의 차이가 아니에요. 말이 좀 헷갈리죠? 얘는 분산이 동질한지를 보는 거지 평균이 차이가 있다 없다를 본 게 아닙니다. 자, 그 얘기는 이제 무슨 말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분산의 동질성, 4개 그룹이 있는데 그룹 간의 분포가 똑같습니까? 라는 거를 본 거예요. 0.05보다, 여기 밑이죠. 0.05보다 얘가 커요, 작아요? 얘는 0.05, 우리가 기준점인 0.05보다 커요, 작아요? 크죠? 여러분들 0.05보다 크다, 작다는 다 할 줄 알죠? 크면 똑같아요, 틀려요? 같다. 뭐가 같아요? 분산이 같다. 이 얘기죠. 자, 그러면 분산이 같다는 거지 그룹 간의 차이가 있다 없다를 본 게 아닙니다. 여기는 실제로는. 자, 그런데 이런 걸 왜 해줘요? 뜬금없이. 우리는 평균 차이만 검정하면 되잖아요. 그죠? 괜히 복잡하게 이런 걸 왜 해주나요? 근데 분산이 동일할 때와 동일하지 않을 때 분석하는 기법이 또 틀려져서 그래요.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분산이 똑같다 그러면, 동질하다 그러면 여러분들 뒤에 나와 있는 이 분산 분석표 있죠? 요걸 쓰면 돼요. 대부분 분산이 동질할 겁니다. 데이터 개수가 뭐 한 100개 이상 넘어가면 거의 다 유사하게 동질하다고 나와요. 그런데 간혹 가다가 얘가 0.05보다 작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뭐 0.04든가 이렇게 낮게 나와요. 그러면 그룹 간의 차이가 있다는 게 아니고요. 뒤에 있는 ANOVA표를 못 씁니다. 이 얘기예요. 이거 보지 마세요. 이 얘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 우리가 옛날에 한번 설명했죠. 비모수 분석이라는 방법이 있으니까 얘 가서 얘로 확인하세요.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얘를 보세요. 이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뒤에 우리 예제로는 잘 안 나오죠. 예제로는 주로 차이가 있는 거를 제가 보여주기 위해서 한 거고, 우리가 뒤에 가면 실습 예제가 있어요. 이 실습 예제 가면 비모수 분석하는 방법을 제가 뒤에 붙여놨습니다. 왜냐하면 모수일 때와 비모수일 때 우리가 다 봐야 되니까, 나중에 우리가 그 회사 들어가서 쓸 때는 다 봐야 되니까 뒤쪽에 사례에는 비모수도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그때 가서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비모수일 때는 어떻게 분석하는지. 일단 우리는 모수, 그러니까 요걸로 돌려도 됩니다라고 나왔죠? 그러니까 분산이 동질하니까 그냥 계속 해석하세요. 이 얘기예요. 자, 그럼 이제 이거를 가지고 얘를 해석해 주는 거죠. 이게 뭐예요? 이 분산 분석이 평균이 4개 그룹의 평균은 차이가 있습니까? 얘를 보겠다는 얘기예요. 중요한 건 얘 값이 가장 중요하죠, 이제. 그래서 ANOVA의 핵심은 얘를 보고 싶은 거예요.
자, 요거는 우리가 앞에 다 계산해 본 겁니다. 자, 0.05보다 0.05보다 커요, 작아요? 작죠? 이 값이 0.01이죠? 0.01은 0.05보다 작죠? 따라서 그룹 간에는 차이가 있다, 없다? 차이가 있다. 자, 그럼 이제 문제가 생겼죠. 그럼 어떤 차이가 있어요? 어느 6개 중에 뭐하고 뭐하고 차이가 있어요? 라고 분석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아까 전에 뭘 체크했죠? ANOVA, 그러니까 뭐죠? 그러니까 사후 분석이라는 걸 체크했죠. 옵션에서. 원래는 얘를 보고 차이가 없으면은 다시 돌아와서 체크를 해서 분석을 해야 돼요. 근데 귀찮잖아요. 그래서 대충, 아니, 분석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화면에서 그냥 체크해놓고, 왜냐면 그냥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되잖아요. 해놓고 나중에 이걸 보고 여기서 0.05보다 크면 0.06 이상 높게 나오면 야, 여기 스톱, 밑에 거 보지 마, 끝. 해놨지만은 밑에 거 안 봅니다. 그냥 여기서 끝납니다. 근데 차이가 있다 그럴 때는 아, 그럼 아까 전에 우리가 체크해놨던 거 이제 해석해볼까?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